함께 보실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 이십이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라. 내가 네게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일곱 교회를 또 살펴보며 오늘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말씀이며 또한 우리 성도들을 향한 말씀임을 기억하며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신앙의 회복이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소아시아에 있었던 교회이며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 도시적인 특징을 잠시 살피면 무역 도시였으며 또한 어, 섬유를 제작하는 그런 도시, 또한 어, 부유한 도시여서 은행이 발달하였고 또 안약을 만드는 그런 의과 대학이 있었던 그런 도시입니다. 역사에 따르면 이 라오디게아 지역은 도시는 어, 에이디 육십 년에 큰 지진으로 인하여서 이 도시가 붕괴되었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내용에 따르면 부유한 도시라서 스스로 재건할 만큼 그러한 어, 부자 그런 도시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 골로새서의 말씀을 통해 어, 에바브로디도가 세웠던 그런 교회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미지근한 것도 아니고 차지도 않고 뜨거워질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의 모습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먼저 십사 절에 우리 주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우리 하나님은 아멘이신 그 믿음의 대상이고 충성, 참된 증인, 창조의 근원이신 하나님이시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 십육 절에 책망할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무서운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십육 절에 차지도 뜨겁지도 아니한다면 토하여 버리겠다. 너를 향한 나의 마음은 비위가 상하고 구역질이 나서 너를 향해 토하여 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교회의 모습이 어떠했을까요? 믿음이 있는데 성장이 없는 그런 교회의 모습. 믿음도 없고 주님을 향한 뜨거움도 없는 그런 어중간한 그런 모습들. 성장, 발전, 성숙도 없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부유하다라는 그런 이름 하에 완고하고 자만하고 발전 없는 그런 모습 속에 우리 주님이 이 교회를 향해서 미지근하지도 차지도 아니하여 토하여 버리고 싶은 그러한 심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중간한 그런 모습이죠. 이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한다라는 말은 어떤 면에서는 뜨거워져야 한다라는 그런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가령 우리가 대화를 할 때에 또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이야기할 때 공부를 하던지 말던지 해라. 이런 표현은 어떤 표현입니까? 공부를 더 하라는 말인 거죠. 밥을 먹던지 말든지 뭐 씻던지 말든지 이런 표현은 밥을 꼭 먹어야 되고 꼭 씻어야 한다 그런 표현인데, 우리 주님께서 이러한 말씀 속엔 우리의 심령이 더 뜨거워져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형식에 빠져 발전이 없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모습, 교회의 모습이 겉모습만 화려하고 속에 경건의 모습이 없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 아닌 오늘 이 말씀을 우리는 가슴 깊이 새기며 차든지 뜨겁지도 아니한 그런 어중간한 미지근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뜨거워질 수 있는 우리 신앙의 모습, 우리 교회의 모습, 성도들의 모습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선 십칠 절, 십팔 절에 또 지적을 하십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지금 부자 부요하다라고 그 도시 그 교회를 그렇게 너희들이 평가하지만 너희들은 부요하지 않다. 너희들은 지금 곤고 가련 가난한 눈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 그런 눈먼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 십팔 절에는 그래서 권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입어라. 또한 흰옷을 사서 입어라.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자랑했던 그런 겉옷 섬유의 그런 도시였기 때문에 화려한 옷을 입고 있는 그런 것이 아닌 먼저는 불로 연단한 금을로 너희들이 연단받아야 한다. 그리고 나서 둘째로는 어, 벌거벗은 어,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너희들이 그런 입고 있는 옷이 아닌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하며 너희들이 지금 보지 못하는 것을 또 깨끗게 하여 안약을 넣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주님과 상관없이 살아갔던 이 라오디게아 교회, 미지근한 그들의 상황 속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연단과 그리스도의 옷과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에는 책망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너희들이 열심을 내어 다시 한번 나를 섬겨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책망의 말씀을 하는 것은 회복을 위해서 다시 너희와 함께하기 위한 그런 책망의 모습이죠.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회개하고 열심을 내서 다시 마음의 문을 열고 내가 너와 더불어 함께 먹고 살기를 원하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 닫힌 마음들, 또한 그리스도가 없는 그 마음에 들어가고, 들어가고 싶으신데 어떤 면에서는 뚫고 들어가실 수도 있지만 기다리고 계시며 인내하시며 마음의 중심에서 그 교회와 성도들이 받아들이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은 부요와 또한 세상의 것들, 또한 세상에 잠시 만족을 주는 것들로 가득하여 주님이 들어오지 못하는 우리들의 마음은 있지 않는가 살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함께 하시며 또한 교제를 하고 원하시는 그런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잘 아시는 라오디게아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형식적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닌, 피상적인 그런 모습이 아닌, 겉만 번지르르한, 또한 겉모습만 화려한 그런 교회들이 아닌, 우리 마음 중심에 주님을 향한 그런 사랑과 뜨거움이 가득한 그런 모습이 우리 동현교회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을 받아들이고 우리 마음속에 그런 뜨거움들을 회복하여 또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주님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한 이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향한 말씀을 하나하나 살펴며 우리 교회와 또 우리의 성도들의 모습들을 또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우리들의 모습들, 아버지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어중간한 그런 모습들, 음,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습을 또 지적하시며 다시 한번 뜨거워지기를, 또한 열심을 내라 하는 귀한 마음을 마음에 새깁니다. 주여 아버지여, 성장 없는, 발전 없는, 또 완고한 자만한 우리들의 모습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것들로 가득한 우리들의 모습, 주님을 또한 받아들이지 않고 함께하지 않는 우리들의 어리석은 모습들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것이 주님과 또 상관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로 연단받고 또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영적인 어두운 모습이 눈이 아닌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하지 않은 모든 것은 헛된 것임을 바라봅니다. 주님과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이 책망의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내 입에서 토하여 버리리라. 주님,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지 만족에 빠져 있거나 무관심한 우리들의 모습 되지 않게 하시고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한 그런 귀한 마음들 허락하여 주셔서 회개하고 또한 열심을 낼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 무너진 자리를 다시 한번 살필 수 있는, 서머나 교회는 부족하였지만 풍요로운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는 부유하였지만 여전히 주님의 그 책망을 받았던 교회이기에 주여 우리 마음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들을 다시 한번 마음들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